사찰 장식은 무궁무진한 이야기로 장식한 보물창고입니다. 불교는 깨우침의 감동이라 했습니다. 사찰의 장식 속에 불교의 핵심적 키워드를 보석처럼 심어놓고 마음으로 찾아내도록 한 비유법은 절묘하기까지도 합니다. 이제 그 감동의 보물찾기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 붓다의 사인으로 좋은 시간 되세요. 오늘은 사찰장식 22번째 이야기로 산신각입니다.
우리나라 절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 중에는 산신각이 빠질 수 없다. 산신각이 없는 절은 절이 아니다 할 정도로 산신각은 절의 필수 시설이다. 사실 스님들도 가내에 우환이 겹칠 때 산신각에 기도를 올린다고 하니 아마 산신 기도빨이 제일 빠르다는 소문이 그래서 나오는 것 같다. 예부터 내오조왕 외오산신이란 말이 있듯 집에서는 조왕신이고 집 밖으로 나오면 산신이 가장 나를 잘 지켜주리라는 믿음으로 알았다. 어둡고 헤어나기 힘든 절망의 나락에 갇힌 중생들의 간절한 기도처 산신각의 촛불 하나 밝혀본다.
느낌 1. 산신각의 역할.
산신각 문을 열면 하얀 수염을 길게 드리우고 긴 지팡이를 세워 짚고 앉아있는 할아버지가 있으며 그 옆에 호랑이가 앉아있다. 할아버지는 인간의 마음에 무언가 자기와 닮은 모습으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자비의 표상으로 나타낸 신령함을 나타내며 호랑이는 산을 지키는 짐승 중에 가장 영특한 영물임을 상징하고 있다. 그러한 이곳은 아마도 한정된 역할 이상으로 언제든지 그의 초자연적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줄 수 있는 존재로의 믿음으로 보인다. 그래서 사찰의 가장 높은 곳에 두어 가장 의지하고자 함이 아닐까.
느낌 2. 산신이 말하는 겸손.
산신각은 법당 어느 곳에 비해서도 가장 높은 곳에 배치한 것이 특징이다. 그 어느 건물보다도 가장 높은 곳에 자리하는 산신각이지만 자신을 드러내지 않은 가장 소박한 모습은 우리를 겸손으로 일깨우는 또 하나의 가르침이다. 힘이 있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남들로부터 부러움을 받지만 부러움의 대상이 이 자리인지 나의 능력인지 알아야 한다. 자신의 지위가 자신이 가진 능력이라고 혼동하면 안 된다. 지위는 물거품과 같아서 어떤 지위든 언젠가는 내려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며 겸손을 말하고 있다.
느낌 3. 나무꾼과 호랑이.
어느 날 게으름뱅이 나무꾼이 나무를 하던 중 칡넝쿨을 치우려고 뭘 붙잡았는데 하필 덤불 속에서 낮잠을 자고 있던 호랑이의 꼴이었다. 깜짝 놀란 나무꾼 가까운 나무 위로 피신했는데 화가 난 호랑이가 그 나무를 마구 흔들어대자 나무꾼 하필이면 화가 잔뜩 난 그 호랑이 등으로 떨어진다. 더더욱 화가 치밀어 오른 호랑이 나무꾼을 떼어내려고 사정없이 몸을 흔들었지만 나무꾼은 죽을 힘을 다해 호랑이 등에 매달렸다. 꼭지까지 화가 오른 호랑이는 등에 매달린 나무꾼을 떨추려 몸부림치며 달리기 시작하자 그럴수록 나무꾼은 여기에 떨어졌다간 바로 죽을 것 같아 더욱 힘을 주어 호랑이에 매달렸다. 마침 멀리서 한 농부가 이 광경을 보고 나는 이때껏 땀 흘려 일해도 사는 게 맨날 요 모양 요 꼴인데 어떤 놈은 팔자 좋아 빈둥빈둥 놀아도 호랑이를 타고 놀고 있으니 어디 더러워 살겠나 라며 팔자 타령을 하고 있다. 민담 나무꾼과 호랑이이다. 멀리 있는 농부가 나무꾼의 처한 상황을 제대로 알 수 없듯 멀리서 보면 좋아 보이는 것도 사실은 많이 다를 수 있음을 풍자하고 있는 대목이 보인다. 마음은 물과 같아서 흔들리면 그 속을 보기 어렵고 차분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진다. 석가모니.